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3천만 원을 추가로 인하했습니다. 특가 세대의 경우 이제는 1천만 원만 있으면 담보대출만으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신용대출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33평형 전용 면적 25평의 넓은 3룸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한계동 7층 18세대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부평 CGV, 아이즈빌 아울렛, 식자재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도보 10분 이내에 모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 갈산역과 서울 7호선 산곡역도 버스로 약 5분 거리에 있어 서울과 인천 어느 곳으로든 이동이 편리합니다. 제1경인고속도로 부평 IC가 인접하여 고속도로 이용도 편리합니다. 인천 용마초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여 거주 여건 또한 좋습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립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2개 구조입니다. 청천동 지역 내에서 이런 넓은 3룸 구조는 흔치 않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현관에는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넉넉한 신발장과 함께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 편리한 외출이 가능합니다. 현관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 방음과 단열 효과가 뛰어납니다. 거실은 넓고 밝은 공간으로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 절감에 효과적이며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어 더운 여름에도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아트 월은 템바보드 인테리어로 고급스럽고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방은 상하부장의 수납 공간이 넉넉해 주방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전기 쿡탑과 고급스러운 주방 후드가 설치되어 있으며 아일랜드 식탁에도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중간방은 침대와 책상을 놓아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적합하며 작은 방은 시스템 옷장을 설치해 드레스룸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며 발코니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은 반듯한 구조로 가구 배치가 용이하며 킹사이즈 침대와 화장대를 놓아도 여유롭고 넓은 베란다가 추가로 있어 수납 공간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도 욕실이 추가로 있어 지인들이 왔을 때도 출퇴근 시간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 보안문이 설치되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